은둔 백수 시절을 거쳐 취업에 성공해서 현재까지 햇수로 십이 년 이상 공백기간 없이 쭉 일하며 먹고 살고 있는 직장인으로서 은둔 백수님들께 취업을 추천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소하게 먹고 살기 바쁜 평범한 직장인이고요. 그냥 꼰대 선배 입장에서 도움 될만 하면서도 하고 싶은 얘기를 해보고 있는데 변할 수 있는 현재 기준 생각이니까 편하게 듣고 피드백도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에 청년 취업에 관한 컨텐츠를 찍는데요. 댓글로 진지한 고민을 남겨주신 선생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장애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어떤 장애 있으신 분들을 위해 일하는 게 좋을까요? 하고 질문하시면서 학창시절에 자폐인 봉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 도저히 적성에 맞지가 않았기 때문에 질문하셨다고 남겨주셨습니다. 우선 진지한 마음을 가지고 장애인 복지에 관심을 가져주심에 현직자로서 반가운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사회복지의 업무 난이도가 낮은 분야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 중에서도 장애인 복지는 쉬운 분야가 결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질문해주신 선생님께 첨언을 드리고 싶고 관심이 있으신 다른 분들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싶어서 영상을 찍습니다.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많다 보니까 댓글이 너무 길어지더라고요. 사실은 답변 드리기가 상당히 애매한데 그 이유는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으로 사회복지 분야에서 업무 난이도가 낮은 곳은 찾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다만 꼬였던 인생이 풀리는 데는 의외성이 작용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혀 관심도 없었던 어떤 분야가 예상치 못하게 나에게 잘 맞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 내가 좋아하고 잘 맞을 거라고 생각했던 분야도 예상과는 다르게 안 맞을 수 있다는 거죠. 제 경우에도 원래는 공연 쪽을 지망했고 좋아하고 잘 맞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직접 경험해보니 아니었고요. 백수시기 보내면서 은둔하고 방황하다가 뭐라도 해보려고 사회복지사 자격증 따면서 우연치 않게 장애인 관련 기관에서 실습을 하게 된 거예요. 그렇게 생각지도 않았던 장애인 복지를 접했는데 예상치 못하게 잘 맞아서 장애인 거주시설에서 일을 시작했고 지금껏 관련 분야에서 십이 년 이상 일하고 있습니다. 인생에 이런 의외성 덕분에 현재까지 문제없이 먹고 살고 있죠. 이게 진짜 알 수가 없는 게 누군가에겐 시설에서 장애인분들 마주하는 게 너무 큰 부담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겐 전혀 아닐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는 사회복지며 장애인복지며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일을 시작했어도 장애인분들 대하는 부분이나 업무 자체에는 전혀 어려움을 느끼지 못했었거든요. 그럼 일이 쉬운 거냐? 아니죠. 못하겠다고 추노하시는 분들 많이 봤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 이건 노력이나 극복의 영역이라기보다 나에게 맞고 안 맞는 적성의 영역에 더 가깝더라고요. 아시다시피 사회복지에도 많은 분야가 있습니다. 장애인, 노인, 아동, 청소년, 뭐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더 많겠죠. 근데 이 분야 중에서도 나에게 잘 맞는 분야가 다 다르다는 겁니다. 장애인 복지 하시는 분들은 장애인분들께 서비스하는 게 마음이 편하고 잘 맞다고 하시고, 아동 청소년 복지 하시는 분들께서는 애들이 너무 이뻐서 잘 맞는다고 하시고, 노인 복지 하시는 분들은 어르신들 모시는 게 보람이 있어서 잘 맞다고 하시고, 이게 다 다른 영역인 거예요. 방금 얘기한 분야들 중 어느 하나라도 업무 난이도가 낮다거나 쉬운 분야가 있을까요? 없죠. 근데 막상 일해보면 생각보다 일이 잘 맞아서 보람을 느끼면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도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런 잘 맞는 분야를 찾으려면 직접 몸으로 뛰면서 부딪혀보는 게 가장 빠르고 정확합니다. 직접 경험해보는 수밖에 없죠. 고민하고 있다가는 시간만 흘려보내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문제는 어디서 뭘 어떻게 경험을 하느냐 하는 거죠. 질문해 주신 선생님께서는 과거에 장애인 관련 기관에서 봉사활동을 해봤는데 매우 힘든 경험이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본인의 적성을 파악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경험이죠. 근데 선생님의 대댓글에 힌트가 숨어 있는 듯 합니다. 자원봉사죠. 지난 영상에서 경력 없이 자격증 따서 사회복지 일 시작하시려는 분들께 현장 실습과 자원봉사가 좋은 기회가 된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현장 실습을 최대한 본인이 일하고 싶은 기관에서 진행해서 본인의 사회복지에 대한 진정성을 증명하시라고 했죠. 왜냐하면 관련 학과도 나오지 않은 그야말로 검증된 게 아무것도 없는 생짜 신입은 기관에서도 덜컥 채용하기가 어려우니까요. 그리고 그 중에 장애인 거주시설이 상대적으로 유리할 수 있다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현장 실습 기회는 좀 아껴두고 적성에 맞을지 경험해 볼 수 있는 방법은 자원봉사가 남았죠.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 쪽에 자원봉사를 신청해 보세요. 근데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기관들도 바쁘게 운영되기 때문에 혹시 자원봉사를 받지 않는 기관에 무턱대고 전화한다거나 찾아갔다가 의도치 않게 서운함을 느끼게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단순히 학생 봉사가 아니라서 어떤 사람이고 어떤 목적으로 봉사를 하겠다는 건지 검증이 안 되기도 하고요. 다행히 요즘에는 자원봉사 시스템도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자원봉사 검색해 보시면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 이 나올 거예요. 보시면 성인 자원봉사란이 있고 지역, 분야 등 여러 가지 조건으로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실제 봉사를 해 보시겠다면 이제부터는 백 퍼센트 저의 꼰대 같은 충고인데요. 자원봉사 신청할 때 그냥 솔직하게 본인의 입장을 충분히 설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회복지 쪽 일하길 희망하는데 어떤 분야를 목표로 하고 준비하면 좋을지 공부하는 마음으로 자원봉사 해보고 싶다. 이 정도면 괜찮을까요? 물론 정답은 없습니다만 솔직했으면 하는 이유는 기관에 신뢰감을 주는 이유도 있겠으나 결국에는 자원봉사를 대하는 본인의 마음가짐이 달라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사회복지 직종에 취업의 의지가 있는 사람이라면 그렇게 얘기해놓고 대충 임할 수는 없을 테니까요. 그리고 절대 대충 하면 안 됩니다. 기관과 약속을 했으면 약속한 기간만큼은 어떻게든 최선을 다해서 봉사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약속도 약속이지만 본인에게 더 중요한 건 경험을 제대로 해보시라는 얘기예요. 조금 해보고 힘들다고 이거 나하고 안 맞네, 그냥 봉사하는 거고 경험해봤으니까 관두자 하면 그건 내 경험치가 안 됩니다. 더 정확히 얘기하면 본인에게 안 좋은 경험치만 쌓는 겁니다. 쉽게 포기하는 경험 말이죠. 어떤 일이든 처음 적응하려면 힘든 거고요. 힘들다가도 하다 보면 괜찮아지는 경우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초반에 좀 힘들다 해도 추노하지 말고 버텨보는 존버 기간이 필수입니다. 사람 일 알 수 없는 거거든요. 질문해주신 선생님께서도 학창시절에는 안 맞았다가 막상 지금은 또 잘 맞을 수도 있는 거고 그게 참 알 수가 없는 겁니다. 나이 먹으면서 나 자신도 점점 변하고 그 시절 인연과 운과 때가 다 다르기 때문이죠. 기관의 분위기나 그 시설을 이용하시는 장애인분들의 특성도 제각각 다 다르니까요. 자원봉사를 한다면 대충 하지 말고 마음가짐을 제대로 해서 봉사에 임해야 한다고 반복하는 이유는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서입니다. 말 그대로 자원봉사이기 때문에 가볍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현장 실습은 좀 달라요. 왜냐하면 그건 의무성이 있기 때문이죠. 학점을 이수하려면 시작한 이상 무조건 해야 되니까요. 그럼 자의든 타의든 온전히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데, 자원봉사는 살짝 찍먹해보고 가볍게 판단하게 될 수가 있고, 그런 자세는 본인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해보려면 제대로 해보고 판단하시길 권합니다. 결국 경험을 통해 본인의 길을 찾아보셔야 한다는 것이 큰 틀에서의 답변이지만, 그래도 질문해 주신 선생님께 조금이라도 더 디테일한 답변을 드리자면, 선생님께서는 장애인 복지 중에서 추천을 원하셨고 자폐 장애인 분들이 계신 곳에서 봉사활동하신 경험이 있는데 본인과는 안 맞았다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제가 근무했고 또 추천하는 장애인 거주시설에는 지적장애인 시설이 많습니다. 세부적으로 구분되긴 하지만 말씀하신 자폐장애인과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선생님께서 장애인 복지 쪽에서 일을 시작하시고자 한다면 저는 장애인 거주시설에서 시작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지적장애인 시설이 상당수지만 지체장애인 시설이나 시각장애인 시설도 있기 때문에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결정적인 이유는 제 경험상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하나만 가진 경력도 배경도 없는 구직자의 입장이라면 현재 기준 가장 현실적인 목표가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어려운 시기를 지나 사회에 나가길 도전하시는 분이라면 가장 중요한 게 최대한 빨리 시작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구직 기간이 길어져 지치고 도전하려는 마음마저 꺾여버리기 전에 말이죠. 제 생각일 뿐 정답은 없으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어떤 분야가 되었던 어떤 방향이 되었건 뭐 꼭 사회복지 분야가 아니라고 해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꼭 사회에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나와보면 길이 있고 나와보면 다 살 수 있고 어떻게든 나와보면 살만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날 되세요.